윤석열을 지지하는 극우단체들이 드디어 범죄 테러단체까지 조직하였습니다. 현재 한남동에서 활동하는 그들은 스스로를 백골단으로 지칭하며 하얀 헬멧을 쓰고 불법 검문까지 하고 있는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쪽에 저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는 이제 뭐 국힘 당원이나 아니면 유튜브를 보여주셔야 돼요. 이 자리는 이제 선, 어, 제, 최선반의 자리니까 우리가 또 여기 젊은 친구들 어떻게 보면 또 같은 우리 일단은
나 아니 보수 유튜버 아는 데가 어디냐고 이 사람아.
아니 잠깐만 형 화내지 마시고요. 가시죠. 가요. 일단 저쪽으로 가세요.
화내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이거 뭐 지금 자, 우리 만약 확인 안 되면 좌파로 합니다. 그럼 에이, 어떤 상황 아무리 최선방이지만 그렇게
이거 이렇게 와가지고.
영상에서 보면 검문에 응하지 않으면 좌파로 판단하여 지나가지 못하게 한다는 등의 충격적인 불법 검문 행위까지 저지르고 있는데요. 이들은 민간수비대 삼백여 명의 훈련 조교를 맡고 있다고 하고요. 기초적인 방어벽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본인들은 자경단으로서 역할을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 같은데 합법적으로 법 집행을 막으려고 하는 정치 깡패고 불법 범죄 단체일 뿐이죠. 근데 이런 범죄 단체들이 십 일 국회에서 공식으로 출범식을 갖는다고 합니다. 국회 기자회견장을 쓴다라고 하는데 국민의힘에서 빌려주지 않고서야 빌릴 수도 없고 국민의힘에서 실질적으로 테러 범죄 단체를 뒷받침해주는 충격적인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윤석열 지지하는 극우 세력은 심지어 지금 현재 백골단이라는 불법을 감추고자 나무위키에서 문서를 계속해서 조작하려는 흔적들도 발견돼서 현재 대한민국의 치안을 뒤흔드는 테러 단체로 커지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백골단이라는 것이 예전 군사정권 시절에 테러를 가하던 폭력 집단이었는데 사복을 입고 헬멧을 쓰고 그냥 보이는 시민들을 두들겨 패고 테러를 가하는 자들이었죠. 공포 정치를 하기 위해서요. 이것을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다시 만들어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한남동에서 불법 검문을 당했다는 시민들의 후기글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경찰은 윤석열 지지하는 범죄단체 검거에 힘써야 합니다.